깊은 산 속에 위치한 조용한 목장, 열흘째 실종 중인 아버지 그레디를 찾기 위해 데렉은 길 떠날 채비를 하는데, 품내기 조카들이 걱정된 삼촌 로우디가 막아서죠. 하지만 별다른 능력 없이 농장에 얹혀 사는 로우디가 얄미웠던 형제는 갑질 콤보를 시전한 뒤 길을 떠나려 합니다. 결국 대신 나서기로 한 로우디는 평소 엘레나 를 찾아가 둘 사이에 해선 안될 스킨십을 몰래 나누며 상황을 설명하는데 그때 힘겨운 모습으로 목장에 들어서는 괴한 그의 정체는 실종된 그레디였죠 서둘러 마중나오는 가족들 그런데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데다 기괴하고 끔찍한 그의 몰골. 도대체 그레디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피어잇 셀프 피부합병 시작합니다. 이후 시작된 가족 회의. Is he gonna die? I don't know. 문틈으로 보이는 그레디의 저 세상 몰골. Was out there 10 days. Was he gonna be okay? And I'll be back in about 2 days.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의사의 진단에 가족들은 걱정스러웠죠. 착잡해진 데렉은 목장 일을 하며 이질려 하는데 끈질기게 따라붙으며 잔소리에 되는 로우디 때문에 감정 싸움이 벌어집니다. 룻기야, 대래기 주먹질을 하지만 로우디는 오해일 뿐이라며 별 다른 반응 없이 넘어갑니다. 한편 식사 준비가 끝난 부엌. So Derek, honey. Yes, mom. I'd love to. 데렉이 자리를 비우자. 남은 두 사람의 분위기가 우할 만하네. 싶은 순간. 위층에서 들리는 소란. Derek? 서둘러 뛰어간 침실은 이미 난장판이 돼 있었죠. He, He k 구레하는 데렉의 투덜거림에 남편의 상태를 살펴보는데 안 보듯 엘레나의 팔을 맛보는 그레디 그의 소름 a 는언 e 에 엘레나는 당 a 하죠 e 날 저녁 말울음 a 리와 연이은 끔찍한 괴 a 에로우디 a 목장관 n 인에디 e 서둘러 나와보 a 데뭔 e 에 습격당한 처참한 말의 사체를 발견합니다 l e 에디의 눈에 들어온 것. 흉측한 그레디의 모습. 다음 날. I'd like to to 직접 찾아온 에디. 의미심장한 발언 후 침실로 들어온 그는 그레디의 상태에는 관심이 없어 보였죠. Wait for me now, you too. 단돌이 남게 되자 well, 칼을꺼내드는 에디. When I was a boy, my uncle went missing. Two weeks it was. When he came back, he didn't look right. Like you. I've seen what happened to my uncle's family. w h e n torn apart. You best let it go, Grady. If you don't let it go, we'll devour you. It already has! 주도권을 잡은 그것은 현재의 상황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Slit in the throat. Well, ranch owner from the city. 에디는 일단 물러선 뒤 로우디에게 현재 상황을 이야기하죠. 에디는 그래디가 윈디고라는 괴물에게 잠식을 당한 것 같다며 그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에디의 삼촌이 윈디고라는 괴물에게 빙의되어 가족을 살육했던 그때와 상황이 똑같다는 것이었죠. 그 시각 식기를 내가는 아내를 불러 세우는 그레디. a What happened? 잠깐 정신이 돌아왔는지 구구절절 사연을 말하는데 We s t h a to h l p in a s 동행한 동료까지 잡아먹었다고 말하자 위화감을 느낀 아내가 떠나려는 순간. 목숨이 위태로운 절체절명의 순간 기막 Let her go! 기막힌 타이우에총 위협에 뛰행히 목숨은 부지한 엘레나 go back to bed, brother. <웃음> <웃음> 서둘러 대피하는 가족들 도끼를 챙겨 go! 직한 에디는 디고를제 t 하려위층 o 로 e 하는데 r o t her o r l r 침실 곳곳에 보이는 윈디고의 흔적. 그때 공격당하고 만 에디. 한편 혼자 트레일러로 돌아왔던 로우디는 남은 가족들에게 총을 전해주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 엽총을 꺼내들어 에디를 돕기 위해 위층으로 향하는데, 계단 끝에서 죽어가는 에디를 보게 되죠. 그레이디! 악에 받친 그는 침실로 쳐들어가는데 침대에 누워 있는 그레디. 불길한 괴성에 남은 가족들은 서둘러 대피. 헛간에 자리를 잡고 대비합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들려오는 발소리. 서서히 문을 열고 들어오는 윈디고. I will tell you what happened. Put the gun down. 차마 남편을 쏠수 없었던 yeah. 엘레나는 총을 넘겨주고 마는데 윈디고는 총을 뺏어 들자 본색을 드러내죠. No! 부엌으로 끌고 들어와 요리를 시키는. 윈디고 재료는 로우디였죠. 거부하던 엘레나는 대렉을 보자 시간을 끌기 위해 억지로 조리를 시작합니다. 윈디고가 본격적으로 식사를 시작하려는 그때, Look, I'm eating. 다행히 재빨리 시선을 끈 엘레나 덕분에 위기를 넘기죠. 그리고 밝혀지는 진실, 그레디는 로우디와 엘레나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었고, 산속에서 실종됐을 때 상처받은 마음을 윈디고가 비집고 들어왔던 것이었죠. 빈틈이 보이자, 래렉은 민디고를 쏴버립니다. 총에 맞은 민디고는 서둘러 도망치죠. 한편 홀로 헛간에 남아 두려움에 떨던 팀은 얼마 못가 민디고에게 붙잡히는데. 흥분한 윈디고가 빈틈을 보이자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진실을 알게 된 데릭이 엄마부터 챙기려 하는 그때 윈디고가 데렉을 잡아먹으려 드는 순간 엘레나가 윈디고의 대가리를 옆총으로 날려버리며 드라마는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피어이 셀프 파라는 윈디고를 소재로 했는데요. 미국과 캐나다 원주민들의 전설 속 괴물로 다양한 이름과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슈퍼내추럴, 언틸던 등 여러 미디어에 등장하는데 윈디고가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공통된 설정은 식인을 한다는 것이죠. 피어이 셀프 파라는 비교적 오래전 윈디고를 다룬 작품이긴 하지만 윈디고의 기괴함과 공포스러움을 배우의 연기와 연출로 잘 표현한 작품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이상 어바웃타임이었습니다.